여러분의 귀한 돈 부티나게 투자하자. 부티나는 인터뷰, 안녕하세요. 이혜수입니다. 주식 투자에서 살아남는 법, 또 가치 투자의 고수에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홍진채 라쿤 자산운용 대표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봅니다. 대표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현 시점에서 우리 대표님도 하반기 좀 긍정적으로 시장 바라보시는지 궁금하네요.
네. 지금은 그러니까 상반기에는 분위기가 좋았죠. 그리고 이제 오늘 좀 전에 부채한도 협상 상원까지 통과가 됐고, 그 다음에 이제 1분기 실적 발표가 있고 나서 컨센서스 트렌드, 그 순이익 전망치가 이제 바닥을 찍고 반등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좋은 분위기가 이어지고 있는데 여러 가지 위기에 대해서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이제 부채한도 협상 타결이 됐으니까 그러면 그 이후에 미국이 이제 그 행정부에서 국채 발행을 엄청 할 건데 그러면은 이거 국채 발행, 국채 공급이 늘어나니까 금리가 튀는 거 아니냐, 또 이런 걸 우려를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거 별로 중요하지 않고요. 그러나 현재 주가 레벨이 마음 편안한 수준이냐라고 하면 그렇진 않아요. 주가가 비싼 주식이 작년 하반기 대비해서 상당히 많아졌고요. 또 주가가 와장창 빠질 그런 시나리오는 언제든 일어날 수 있는 거죠. 네, 자, 정리를 하자면은 펀더멘탈 흐름은 좋다. 그러나 가격 레벨은 이미 너무 올라왔다. 그러니까 우리는 계속 부담을 느끼고 있을 것이다. 이게 하반기에 대해서 뭐 요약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시장은 연준의 행보에 주목을 하게 될까요?
네.
아니면은 그래도 좀 예상하고 계신 시나리오가 있다면 어떤 쪽일까요?
구조가 얼마나 부실한가 건강한가라는 관점으로 봐야 돼요. 사람들이 투자를 할 때 돈을 얼마나 빌려서 하고 있느냐, 그러니까 감당할 수 없는 부채를 짊어지면서 투자를 하고 있느냐, 그리고 여기에 돈을 빌려주는 사람들은 얼마나 낙관적인 태도로 돈을 빌려주고 있는가, 혹은 얼마나 보수적으로 평가를 하면서 돈을 빌려주고 있는가, 그거 기반으로 이제 실제 펀더멘탈 흐름이 어떻게 굴러가고 있는가, 요거 관점으로 봐야 이제 시장이 얼마나 부실이 취약해지고 있는가 아닌가라는 거를 파악을 할 수가 있고요. 일단 그게 첫 번째. 두 번째는 일이 터졌을 때 대응하는 기관이 연준이에요. 연준이 현재의 건강함을 평가할 때 우리가 던져야 될 질문은 정말 그 연준이 행동에 나서야 할 정도로 심각한 상태였는가, 그 다음에 도덕적 해이 문제에 대해서 연준이 어떻게 대처를 했는가, 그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향후에 대해서는 자, 연준이 일이 생겼을 때 나서고자 하는 의지가 있는가, 그 다음에 쓸 수 있는 카드가 있는가, 이 두 가지 질문을 던져야 돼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로 현재 이 모든 질문에 대해서 yes라는 대답을 내놓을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연준은 튼튼한 상태이고요. 그러니까 미국의 금융 시스템이 앞으로 아무 문제가 없을 건가? 그건 아니에요. 문제는 터질 거예요. 근데 문제에 대응할 능력과 의지가 있는가? 그건 맞다라는 거죠. 네, 그러면은 우리는 편안하게 투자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연준이 10회 연속 금리 인상을 하고 나니 따라왔던 후폭풍들. 그러면 당장 6월 금리 있어서는 연준이 좀 보수적인 스탠스를 취할 확률이 높겠네요.
동결은 할 수 있죠. 네.
어,
동결할 수 있고 저는 이제 인하할 가능성도 조금은 열어둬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하는데 아직은 네, 그 가능성은 매우 낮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
근데 최근에는 이제 고용이 좋은데 이번에 그 지난달 하반기에 PCE가 오히려 올라버렸잖아요. 그러니까 PCE가 올라버리면서 금리 인상 가능성이 다시 대두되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저는 금리 인상까지는 좀 아니지 않을까. 그러니까 언제나 금리 인하를 기대하는 시각은 좀 너무 섣부르다라는 게 제 주장이었고, 그 이번에 말씀하신 어젯밤에 나온 그 PMI 지표 보면은 PMI 안 좋게 나왔어요. 근데 다행스럽게도 그 프라이스 지표가 그 전달에 프라이스가 52로 뛰었다가 이번 발표에서는 프라이스가 다시 50 언더로 빠졌어요. PMI에 있는 프라이스 지표가 PCE나 CPI를 조금 선행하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지난달에 CPI도 생각보다는 덜 빠졌고 0.1%포인트 빠졌잖아요.
네.
그리고 PCE는 오히려 반등을 해버리니까, 그러니까 길게는 앞으로는 물가는 잡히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다라고 일단은 봐도 될 것 같고요.
음,
자, 근데 기본적으로 그 최근에 인플레이션이 무엇 때문이었는가라는 걸 봐야 되는데, 그래서 인플레이션을 쪼갤 수 있어요. 수요 driven 인플레이션과 공급 driven 인플레이션을 쪼갤 수 있는데, 작년, 재작년에 있어서 수요 driven 인플레이션은 전 세계에서 미국에서만 있었어요. 미국만 경기 좋았잖아요.
음,
그 이외에는 공급 driven이에요. 근데 거기에 채찍 효과라던가 다른 여러 가지 부수적인 효과들이 좀 가미가 돼서 여러 가지로 꼬여 있는 거긴 한데, 원래는 그 이전에 다른 모든 나라가 그 공급망이 풀리기 시작했는데 작년 연말 이후에 중국도 공급망이 풀렸죠. 그러면서 이거는 잡히는 쪽으로 그냥 간다라고 보는 게 아주 상식적이고 뭐 쉬운 대답이죠. 연준은 이걸 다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공급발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연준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일단 수요발 인플레이션도 분명히 있긴 있는 거니까 수요는 잡긴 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요를 잡기 위해서 일단 돈을 줄였고 공급이 계속 풀려나가면서 인플레이션이 점점점 안정화되는 거를 가만히 지켜보는 거, 이게 앞으로 연준이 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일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금리 인상도 없고 인하도 없는 거죠. 물론 제가 틀릴 수 있어요.
음,
그러면 그때 이제 다시 고민을 해봐야 되는 거고, 앨런 그린스펀이라는 사람이 그 전전전전전 연준 의장이죠. 그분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 연준이 하는 일은 연준이 할 거라고 스스로 창조해낸 그 믿음에 기반한 행동을 열심히 하는 거다. 말이 되게 이상하죠.
음.
<laughs> 연준이 하는 역할이 이 시장의 금융 시스템을 통제하고 이제 시스템에 리스크가 있을 때 이걸 막아주고 이런 역할을 하는 존재다라고 사람들은 알고 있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그 일을 열심히 하고 있다라는 믿음을 사람들에게 심어주는 거, 이게 연준이 가장 중요한 역할이다라는 거죠.
아,
연준은 약간 의도적으로 사람들이 본인들 좋은 쪽으로 해석을 하게 일부러 좀 모호하게 말을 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 이후에 버냉키는 약간 그게 짜증이 <laughs> 나가지고, 아니 이렇게 사람들이 너무 자의적으로 여러 가지 해석을 하게 두는 건 오히려 시장에 뭐랄까 더 안 좋은 것 같다라는 생각으로 회의록을 공개하자고 한 게 버냉키거든요.
직설적으로 말씀하시나요?
이제 우리가 어떤 지표를 보고 무엇을 고민하고 있는지를 그냥 있는 그대로 투명하게 밝히자. 그렇게 한 게 버냉키 이후에 지금까지 나오고 있는 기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연준이 뭔가를 할 때 그걸 보면서 되게 막 머리를 많이 쓰고 뭘 예측을 하고 단어 하나하나에 뭔가 집착을 하고 막 그럴 필요가 없어요. 한 명의 그냥 일개 투자자로서 우리가 할 일은 만약에 지금이 제로금리 상태인데 제로금리인데도 불구하고 뭐 경기 침체가 오고 그러니까 추가로 경기를 부양을 해야 될 상황이 됐는데 연준이 쓸 수 있는 카드가 전혀 없네? 어떡하지? 뭐 요런 게 우리가 우려해야 될 상황인 거예요. 근데 지금 금리 많이 올려놨잖아요. 연준이 쓸 수 있는 정책 카드가 굉장히 많아요. 그럼 많은 상태에서 그냥 연준이 할 일을 하고 있는가 그냥 그것만 보면 되는 거죠.